나도땅주인 나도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 소원 성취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오늘 물건 6540평인데 아주 초대박 물건입니다. 5억 8,600인데 유찰이 되어서 4억 1천인데요. 이 물건을 초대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보시면은 옹벽 작업이 완벽하게 되어진 6필지의 택지가 도로 포함해서 형성이 되어져 있고, 이 뒤로는 계획관리 임야가 아직 보존 상태 그대로 있고 자연 상태, 이쪽으로는 농림지역 땅이 있습니다. 여기에 한 덩어리, 여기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해가지고 전부 6덩어리 택지로 집만 그냥 얹으면 되는 이렇게 옹벽 작업 완벽하게 되어 있고 도로도 되어 있는 물건입니다. 땅의 모양 이렇게 생겼는데 여기에 여기까지 도로가 쭉 이어져서 들어오면서 내 땅도 가운데 도로를 중심으로 도로 작업 다 해놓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의 택지가 완벽하게 옹벽 작업까지 돼 있는 상태입니다. 이 돈도 상당히 많이 들어갔겠죠? 그냥 저거 가져오는 겁니다. 낙찰 받으시면. 그리고 이 뒷부분 계획관리 아직 그대로 있습니다. 택지를 더 개발할 수 있죠. 여기는 다 농림지역입니다. 자연 상태로 활용하시든지 어떤 사업용지로도 가능하죠. 이쪽으로 차 이렇게 들어오는데 전혀 문제가 없는 땅입니다. 이 땅은 시세가 어마어마하게 거래가 빈번하게 일어나는 수도권에서 가장 선호하는 지역입니다. 이 지금 표시들이 모두 거래가 이렇게 자주 일어나는 땅이라는 것이고요. 이 땅도 이 주변에 보면은 거래가 빈번하게 일어나는 지역입니다. 이 땅은 현재 여기에 있는데 이 땅의 주변 땅들이 이렇게 거래가 다닥다닥다닥 빈번하게 일어나지 않습니까? 가격은 평당 뭐 50만원, 49만원, 65만원, 70만원, 83만원, 70만원, 53만원, 100만원, 60만원, 61만원 등등 거래 보장되는 지역입니다. 2차선 도로로부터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내 땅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오고요. 여기 현재 택지로 6덩어리 돼 있고요. 여기 계획관리 아직 자연상태 그대로 보존이 돼 있고, 여기 농림지역 그대로 아직 개발이 안 된 상태로 있는 좋은 땅입니다. 이 땅 2차선으로부터 포장도로 따라서 쭉 들어오고요. 내 땅까지 들어오고 여기에 택지로 6필지 완벽하게 작업이 되어 있어서 집만 올라가면 됩니다. 계획관리 땅 여기 아직 그대로 그대로 있고요. 자연상태 그대로, 여기 농림지역 자연상태로 그대로 있습니다. 다시 보여드리면은 보시면은 택지 개발 완벽하게 되어 있죠. 도로 있죠. 옹벽 완벽하게 되어 있죠. 이 위에 있는 각각의 필지에 집만 올라가면 되는 끝내주는 땅입니다. 그런데 가격이 5억 8천에서 4억 1천, 1억 7천 정도 떨어졌죠. 그리고 이 동네 시세는 아까 보신 바와 같이 뭐 평당 100만 원까지 거래가 되는 지역이니까 이게 6,540평이니까 6,540평 곱하기 만일에 100만 원을 치면 65억짜리 물건입니다. 여기에서 농림지역은 빼고 계획관리만 따로 따진다면은 계획관리가 2151평입니다. 2151평 곱하기 100만원 잡으면 21억이나 합니다. 그 계획관리 땅덩어리만. 그리고 농림지역 그대로 4389평이 아직 그대로 남아있는 매우 좋은 물건으로 이 물건 유료 회원 가입하시는 분에게 상세 정보와 이 물건 낙찰받는 법 등등 안내해 드립니다. 컨설팅 안 됩니다. 경매 감정가 떨어진 금액 기준으로 수억, 수천만 원 싸게 낙찰받는 물건 소개해드리는 비용이 임장 한 3번 가는 비용입니다. 아주 싸고요. 낙찰 다 도와드리는 정보 그리고 개발까지 모두 도와드립니다. 이 물건 예를 들면 이 물건이 지금 5억 8천인데 4억 1천이니까 1억 7천 벌써 떨어졌죠. 그리고 이 땅인 이렇게 석축 작업까지 완벽하게 돼 있는 6덩어리의 필지가 집만 올라가면 되니 이러한 비용 또 수억 원 들어간 거 또 절약하는 거잖아요. 이런 물건을 찾아드립니다. 그런 물건을 찾아드리면서 1년 동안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수억 수천만 원 떨어진 물건 찾아드리는 비용이 임장 3번 가시는 정도 비용밖에 안 합니다. 전국 5만여 건 경매공매 부동산 다룬 경험 지식 탁월한 능력으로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것 이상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. 이 아래 전화 사절 빨간 자막에 저렇게 느낌표 많이 한 거 무시하지 마시고요. 전화 사절입니다. 성함 그리고 질문은 예산, 용도, 지역 등 간단하게 주시면 제가 모두 확인 후 문자 드리거나 카톡으로 확인해 드리니까 유료 회원 가입 컨설팅 안내 문자만 주시기 바랍니다. 나도땅주인 나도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 소원 성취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